지기는요, 딱 5층까지입니다. 5가우스까지. 1가우스, 2가우스, 3가우스, 5가우스까지가 지기를 받을 수 있고 5층 이상은 지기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5층 이상이 좀 낮더라도 5층 정도에 4층 정도에 사는 게 가장 땅에 지기를 받고 살 수 있는데 5층 이상이 되면 지기를 받기가 좀 희미하게 받습니다. 예. 아파트 층수가 굉장히 높은 것도 좋은 거주 공간은 아닙니다. 외관은 단순하면서 안정감이 있어야 되고요. 이상적인 아파트 평수는 전용 면적 개인당 6평에서 8평 정도입니다. 그러면 세 식구면 뭡니까? 세 식구면 8평 정도면은 어떻게 됩니까? 세 식구면 3, 8, 24, 24평이면 맞잖아요. 그렇죠? 너무 큰 거는 청소하기도 힘들잖아. 너무 또 사람도 살지 않는데 썰렁하단 말이에요. 4인 가정의 경우에는 24평에서 30평 정도가 가장